어제 비가 왔어 가지고 지금 땅이 너무 안 좋습니다. Yeah, g yeah. 오늘의 아침. c h and p o t a 치즈 포테이토. 여기는 네팔의 히말라야 산맥입니다. 안나푸르나라는 서킷을 트레킹하는 중이고 오늘은 어퍼 어퍼 식나 이름이 너무 어려워. 어퍼피상 오늘은 어퍼피상으로 가는 날이고, 물어보니까 한 6시간? 그래서 한 7시간 정도 걷는다고 하더라고요. 스마트. Yeah. <laughs> 와, 생명수를 놓고 야 뻔했네. 몽크 댄스. Let's go. Bye bye. Bye bye. t h a o Bye bye. Let's go. 저기 꼭대기에 아직 눈이 있더라고요. 우리도 저기 가냐고 물어봤는데, 아, 저기 8000m라서 못 간다고 하니까. <laughs> 완전 한여름인데, 아직도 눈이 있어. 날씨가 선선하니 좋긴 하네. 비가 왔어갖고, 날씨가 선선해. Where are you g o i Where are you going? f g g e Fugge. What's your name? Fugge. And I'm loving. And i loving. Uh -huh. And I'm loving. Nice uh -huh. to meet you. Uh-huh. Fugge again. Fugge. Anda. b y e 각들이다. 이철라 여기도 이런 문방구 같은 게 있네 해피 벌스데이 폭죽 같은 것도 있고 초도 있네 아 근데 확실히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걸으니까 좋다 알 왔어 여기가 2,700m였으니까 오늘 가는 데가 아마 3,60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무튼 고산병이 오지 않게 레스코 파리 타임 해보겠습니다. 오 보울스를 만났네요 강아지랑 아 귀여운 강아지. <laughs> 서로 긁어주는 건가예 <걸까? 웃음> 귀엽네. 강아지들 진짜 많아. 다 종이 다 달라? 오 은행도 있음. 물이 회색이야, 회색. 물살도 엄청 세고. 물살 봐, 와, 미쳤어. 멀어졌다. 빨리 가야겠다. 물을 이렇게 쌓아놨네. 되게 웃긴 게 출발한 지한 20분? 20분이 지나면 애들이 말이 없어져. 원래 나란히 걸으면서 얘기 많이 하는데 좀만 지나면 이렇게 아무 말 없이 갔더라고 그런 재미가 있는 것같아 함께 걸을 때막 얘기하다가 또 혼자 걸을 때는 또 사색에 잠기고 와 그림이다 그림 저 끝에 구름과 산이 어우러져 가지고 그림이야 3인행 필리와사 세 사람이 함께 걸어가면 그중한 명에게는 반드시 배울 점이 있다. 근데 이 말은 틀렸습니다. 만약 나보다 앞서가는 사람이 한명 있고, 나보다 뒤쳐가는 사람이 있으면은, 이둘 모두에게 배울 점이 있다는 거예요. 한 명은 나보다 뛰어나서 배울 점이 있고, 한 명은 나보다 뒤쳐져서 배울 점이 있다는 겁니다. 책에서 그러더라고요. 아, 뭔 소리를 하는 거야? 여기는 다 비슷한 색깔로 집을 짓는 것같아 처음으로 가다가 사람을 만나네? 아직까지 한 번도 안식을 갖고 있는데, 조금 빠른 감이 없지 않아 있나 싶습니다. 저 친구 두 명, 저 왼쪽에는 네덜란드인 23살이고, 저기 오른쪽에 네팔인도 23살이에요. 20대고, 저는 30대고, 저희는 저때, 전에일때딱 군대 가잖아요. 인간병기일 때. Hello. h <laughs> 어디서 시작했어요? 샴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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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 샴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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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 샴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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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 샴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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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 샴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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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 샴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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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샴 카메라 담길진 모르겠는데 진짜 뷰가 미쳤어. 와 뷰가 진짜 와 그림이다 그림. We might be touch cloud. Touch cloud yeah. yeah. 그렇지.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고 내리막길이 있으면 오르막길도 있다. 오 조심해야겠다. 여기 낭떨어지. 니까 이쪽 벽에 붙어서 가야지. 여기서부터는 땅이 검정색이야. 버섯이 여기 딱 뻑하니 하나가 들어있네. 이 t s c h i really like chewing gum. y e a h yeah, I really like it. n e t me take a picture. g h o d o f t e r n o o n we'll say. 김치. 김치? 김치. Like this? 김치. No, 김치? Yeah, we do. 그치. 그치. <웃음> <Yeah>. <웃음> <웃음> 다시, let's go. h a l t w e b t of l e o e o a little e t a l e b a l e e i t l e t o e t a e r i t o e a l e t t t i t o a i e of a e i of a a of a s t 달바 파워, 파워. <laughs> 여기에 달바 파워라는 게 있거든요. 그 식판 같은 데다가 주는 밥 있잖아요. 그거 먹으면 24시간 파워가 생긴다고 합니다. 어느 새간 갑자기 동인이 돼버렸네. 이렇게. Alright, friend. Yeah, i <laughs> yeah, my friend. Oh. Where are you from? Korea. k o r e a h yeah, yeah. yeah. <laughs> You're from China. Yeah. You speak English. Ah, <laughs> no, you can speak Chinese. Is <laughs> it your first time? Uh first time coming Nepal. Yeah, yeah, me too. Is it your holiday? Uh, ah, yeah. vacation? No, because I'm studying in Nepal. Mm -hmm. Uh Now, yeah, it's my holiday. Ah, yeah, good, sounds good. What about you? It's my break time in my life. Yeah. yeah. Okay. Oh, nice building. Yeah. So we're gonna have a coffee break here. Yeah? Yeah. All right. See you right. later. Enjoy, guys. See you. See you. Bye. Bye. You like? Manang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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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ccent. Manang. Mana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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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re you from Nepal? Ah, <laughs> <Japanese? It's> <laughs> 거기 내려가면은 바로 절벽. 오우. 와우. 아 이거 뭐야? 또 삿갈간 버섯은 처음이네? 오, 신기하다. 저거 버섯 아시는 분. 엽! 엽! We are here! 와, 땀 장난 아니야. 장 떨어진 것 같은데. 차타하나 먹어야겠다. 아. <laughs> 몽크 댄스 힘들어. 와이야와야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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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체감상 한1 k g 는 걸은 것 같아. 히말라야 오신 분들은 타당 한 50개 챙기세요 50개. 저는 한 10개밖에 못 샀거든요. 아 너무 맛있어. 만항으로 갑니다. 와 물결 봐. 링링 링. 높아. 높아. 하이 What about us? Crazy, right? Downhill, yeah. To me, the lady where we booked the door was like. No. Oh, yeah! Oh, yeah! Oh, yeah! Oh, yeah! Oh, 어 쿵쿵 오케이 좋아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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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가나트 지금 액. Where 이 o u got 30분 기다리면은 이제 이 물을 마실 수 있어요. 따뜻한 걸 마셔야 될것 같아요. 티셔츠가 다 젖어 가지고 아, 핫초코 시켰습니다. 꿀 맛이다. What is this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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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이거 매운 소스인데 장난 아니야 와어 <laughs> <laughs> <갑자기 웃음> <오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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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더. 좀만 더. 음. <웃음> 맛있어. 치킨은 질리지. 확실히 밥을 먹으니까 힘이 나. 힘이 나. <laughs> 힘이 나. 이게 뭘까? 이렇게 울타리를 쳐 놓고 안에 개인 소유인가? 바닥이 좀 돌밭이라서 조심해야 되네요. 제가 왔을 때이 안나푸르나 서킷 트레킹은 그냥 여행하는 느낌이에요. 이렇게 쭉 걸어보니까 그냥 여기서 사람 사는 데여가지고 우리나라 그냥 시골 둘레길 걷는 느낌. 산을 좋아하는 사람은 무조건 도전할 만해. 오늘의 목적지. 어플핏상 25분 오면은 도착 그리고 오늘의 일정이 끝납니다 완전히 평지여가지고 와 그냥 산책하는 느낌? 은 아니고 행구라 하는 느낌? 와 진짜 이런 거를 내가 실제로 보는구나 오르막길 올라왔는데 아 어, 죽을 것 같습니다 어. <laughs> 신났어 아주 오케이 어파피스야 우후 저쪽이다 드디어 어. 3,300m 와이 마을은 조금 다른 느낌이다 이게 평지가 아니라 어. 저기 위쪽에도 막 이렇게 집이 있네. 와, 경사 장난 아니다. 아, 거짓말이 아니라 꽤힘듭니다 여기 가는 것 같은데?

하고 있습니다. 그죠? 야 h I understand, Korean. 여기는 뜨거운 샤워가 300 루피예요. 3,000 원. 고도가 높아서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면은 열을 뺏겨가지고 고산병이 올 수도 있대요. 뭐 돈을 내야 되기도 하고 앞으로 많이 남았는데 계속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할 수는 없어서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. 오, 이거구나. Beautiful. Namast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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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, your friend Monk. <laughs> your friend? Yes. A real friend? Your friend? Oh. Here we go. Can I take a video? Yes. Namaste. 예배렐 o n g 고랑 약간 비슷하긴하네 Nice to meet you. Nice to meet you. Nice to meet you. I'm k i <laughs> Nice to meet you. n a m t You live in Momstory? Yes. Uh, how long? Uh, two months. Two months? Oh. Ah. You? Save two months? Same. Ah. And what's the reason you do this? 피처 버 테이 토 그리 버 테이 토 커리 렐리 알 겠, 더알 겠, 더안커미트 지금 너무 추운데 이거 운행 을안하 네요. No. 약간 근육 품도 좀 있는 것 같고 계속 춥거든요. 이게 약간 고산병 증세가 오려고 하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여기 한 3300m인데 내일은 더 가거든요. 모레는 또더 가고 내일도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3년차 영상은?